안녕하세요. 손소리 김애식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배우실 말씀은요, 누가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아멘. 얼마 전 병원에서 통역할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수화가 부족한 청인이시고 농인 딸 두 사람 사이에서 제가 수화 통역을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 딸이, 농인 딸이 세상에서 너무나 많은 잘못을, 실수를 또는 속임을 당하는 일들로 인해서 어머니는 너무 힘들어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신기하게 그 어머니는 그 딸을 비난하지 않으시고 항상 용서하시고 항상 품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를 여쭤봤더니 그 딸이 나이가 벌써 삼십 대 후반인데 이제야 처음으로 고백한다고. 그 딸을 일 점 이오 킬로그램에 낳았답니다. 너무 일찍 낳아가지고 어릴 때 낳아가지고 인큐베이터에 그 딸을 에서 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 돈 다 쓰고 그 딸과 동생 남겨두고 러시아에 가서 일하시느라고 고생고생 하셔서 돌아와가지고 그 농 딸이 나이가 벌써 장성한 거죠. 그런데 어머니랑 같이 살다 보니 너무 많이 서로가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딸 보고 미안하다. 내가 아이 임신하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고 먹어야 된다는 것도 잘 모르고 너를 너무 연약하게 낳아서 돌보지도 못해서 농인이 되게 해서 미안하다. 아이고. 그래서 그 농인 딸에게 제가 다시 설명했습니다. 간절하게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어머니를 이해하느냐고. 어머니랑 딸의 입장이 바뀌었다면 엄마처럼 참고 또 참고 그 딸을 안고 사랑하겠느냐고. 그랬더니 딸이 눈물이 글썽글썽 하면서 우는 거예요.
그 순간 두 사람이 서로 불통이 소통이 되고 서로 다시 사랑하고 또 딸도 엄마에게 고맙다고 잘 살게 해주셔서 고맙다고 앞으로 잘 살겠다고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오늘 소중한 가족의 소통을 이루어내는 곳에 제가 있게 된 것을 한없이 주님께 감사드렸습니다. 과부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듯이 그 상황을 온전히 이해하셨듯이 여러분들의 삶이 연약한 사람들을 품고 이해하고 온전히 소통케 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길로 꾸준히 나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배우실 수어는요, 울지 말라입니다. 쉬우시죠? 울지 말라. 여러분들의 눈물 흘리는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울지 말라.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사랑합니다.